안녕하세요. 스마트한 내집마련 이혜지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서 같은 단지인데 다른 타입의 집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냐? 저번 집 다 좋은데 좀 사이즈가 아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집 충분히 매력적인 집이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요. 가격대가 눈이 또 너무 높아지셨을 것 같아요. 2억대? 그거 바라시는 건 조금 그렇죠. 그래도 많이 높아지지 않았어요. 3억대 초반이에요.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보실 집은요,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이 집입니다. 자, 주차 공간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가 서 있는 이곳에 주차 공간 한 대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. 여유 공간 활용하시면 한 대까지 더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뒤쪽으로 가보시면 너무나 푸르르고 예쁘게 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는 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집 기본 정보 먼저 보고 가실게요. 보여주세요. 자, 오늘의 집 기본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. 마찬가지로 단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외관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, 스타코플렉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진짜 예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거든요. 우선 기본적으로 이 포치 시공, 현관에서부터 이 거실 쪽까지 넓게 시공되어 있는 거 마찬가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한번 제가 또 앉아서 진짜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그냥 테이블 하나 두시고 위쪽에 보시면 요거 그늘막 하나 쳐놓은 거거든요. 이렇게 길게 저 뒤쪽까지. 근데 요 정도만 해놔도 충분히 휴식 공간 예쁘게 만드실 수 있고 티 공간, 티타임 공간 아니면 맥주 한잔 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좀 한번 꾸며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집 현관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우리 저번 화에서 봤던 집은 23평이고요. 오늘 집 같은 경우는 9평이나 더 큰 32평인 점 한번 좀 참고해 주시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오세요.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샘 거예요. 또 요거 똑같이 <laughs> 클로즈업 한번 해주시고 한샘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접등, 이렇게 간접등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도 배전판 대신에 이거 템바보드로 마감을 해가지고 현관부터 확 환하게 뭔가 눈길을 사로잡는 그런 포인트가 있고요. 스타일 체크를 위한 요 전면 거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위쪽에도 되게 좀 천정이 좀 더 높게 되어 있어요. 양개형 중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오늘은 특별하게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공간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들어오자마자 뭔가 좀 다르죠? 뭔가 좀 분위기가 있죠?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. 위쪽에 있는 이 레일 조명이랑 그리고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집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딱 첫 공간이잖아요. 여기에 나만의 센스를 뽐낼 수 있는 소품을 넣어도 너무나 좋겠고 저라면 우리 가족 이렇게 화목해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서 가족 사진을 좀 두고 싶을 것 같아요. 이 공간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거실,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. 사이즈 참 좋습니다. 단층 구조인데도. 자, LG 하우스 창호 널찍하게 나 있고요. 근데 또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대박이거든요. 요거 한번 좀 잡아주세요. 이렇게 앉아서 창문 바깥쪽을 보게 되면 아, 이게 또 창호가 넓어서인가요? 아니면 view가 좋아서인가요? 진짜 오늘은 특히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가 좋아가지고 진짜 저 산 너머까지 보여요. 진짜 속이 시원해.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시스템에어컨 기본 옵션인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위쪽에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요거 우드 실링 팬 기본 옵션입니다. 자, 그리고 아쉬우실까봐 자, 바닥 보시게 되면 그 전집이랑 마찬가지로 헤링본으로 바닥 마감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주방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기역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주방 가구가요, 여러분 모두 하나하나 말씀 안 드릴게요. 다 한샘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식탁 같은 경우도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데요. 아일랜드 식탁이고요. 마찬가지로 이쪽 보시게 되면 자, 2구 멀티탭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무선 충전하실 수 있도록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자, 당연히 냉장고 드리고요. 아쉬워하지 마세요. 똑같이 드릴게요. 자, 냉장고 드리고요. 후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샘으로 되어 있고 요 라인을 따라서 오시게 되면 사각 싱크볼도 한샘이네요. 안 말한다 그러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. 자, 창호 나 있고요. 그리고 이쪽 오시게 되면 이렇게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공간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볼까요? 와, 역시! 자, 아쉬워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. 전편에서 보시면 약간 좀 아담했던 사이즈라고 기억을 하실 텐데 집이 9평이나 넓어진 만큼 다용도실도 아쉽지 않게 더 사이즈가 업그레이드가 됐죠. 자, 여기에 이어서 여기가 넓어졌다고 창고 공간이 없냐? 아니죠. 그럼 저희가 너무 아쉽겠죠? 짜잔! 창고도 더 넓어졌네요. 와, 계속 들어보세요. 쭉쭉 들어가 보세요. 야, 아니 집이 9평 넓어졌다고 이렇게 창고 공간도 더 넓어지나요? 자, 요렇게나 이렇게 여유 공간 다 쓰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뒀습니다.
자, 그럼 방이 총 3개거든요. 그 중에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볼까요? 자, 들어와 보시게 되면 사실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방이 완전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크기면 괜찮은 것 같고, 위쪽에 시스템에어컨 기본 옵션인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, 솔직히 view는 조금 아쉬워요. 근데 마스터룸이니까, 부부가 쓰는 방이니까 어차피 커튼 치실 거죠? <laughs> 자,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. 자, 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또 알짜배기 공간이 있거든요. 저라면 욕실 바로 앞이니까 그냥 맞춤으로 화장대 하나 하셔가지고 미니 파우더 룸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욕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비데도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도 세면대 이렇게 물방울 모양 예쁜 걸로 쓰셨네요. 무광 수전 굉장히 센스가 있고요. 또 이렇게 요건 전기가 안 되어 있네. 그 전편 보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거울 예쁜 거 조명 들어오는 거 있고요. 그리고 마스터룸답게 욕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부부끼리 오붓하게 시간 가지시고요. 파티션 너머로 보이는 요 무광 수전 보이시죠? 게다가 요 픽스창이 꽤나 널찍하게 나 있고 별도로 요 안쪽에 환기창이 있어요. 환기도 시키시면서 바깥쪽도 보실 수 있는 좀 그런 공간이 되니까 좀 편하게 반신욕도 좀 즐기고 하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공용 욕실 보여드릴 텐데요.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면대랑 욕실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쁜 세면대를 쓰셨고요. 여기는 이렇게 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별도의 공간을 마련을 해두셨네요. 여기다가 뭐 핸드 솝나 수건 같은 거, 핸드타월 두셔도 될 것 같고 인테리어 소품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마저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손만 씻을 때는 굳이 안 들어오셔도 되니까 그게 또 좋은 것 같고, 비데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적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에 뭐 디퓨저 드셔도 되고 아니면 뭐 수납에 필요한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반대쪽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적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도 굉장히 좋고요. 이 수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무광에 세련된 수전을 써가지고 이 자체도 굉장히 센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마스터룸에 이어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보시죠. 사이즈 아담하게 나와 있어요. 근데 사이즈에 비해서 바깥쪽으로 그래도 창호가 널찍하게 나 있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7칸 붙박이장 기본 옵션인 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방 3개 중에 마지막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쪽이에요. 들어오시죠?
오, 자, 마찬가지로 사이즈 비슷한데요. 들어오자마자 방이 조금 더 환하죠. 제가 봤을 때는 창호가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우선 들어오자마자 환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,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4칸 붙박이장인데 이건 좀 사이즈가 그 전에 거에 비해 좀 크네요. 붙박이장 마련이 되어 있고, 위쪽에 보시면 이 방에는 시스템에어컨 기본 옵션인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너무나 매력적이었던 집 어떻게 보셨나요? 아니, 클로징을 하려고 하는데 새소리가 막 들려가지고. 근데 이런 것까지는 사실 화면으로는 전달이 잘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부담 갖지 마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정말 느껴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이렇게 자연 바람에 피톤치드에 새소리까지 한번 느껴보고 싶으시면 정말 부담 없이 한번 연락 주시고 방문을 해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릴게요. 또 우리가 인연이 되면 또 이제 저도 함께 보시고. <laughs> 자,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 집 다른 타입으로 보셨는데 확실히 평수가 넓어지다 보니까 좀 사이즈에 대한 어떤 아쉬움이 해결이 됐고, 또 동시에 가격 같은 경우도 3억 초반대다 보니까 되게 매력적이었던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이 집 같은 경우도 근생주택이기 때문에 1가구 2주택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에어비앤비로 수익 창출하기도 너무나 좋겠지만, 아니면 3억이니까 친구분들이랑 뭐 한 1억씩 세 분 하셔가지고 공동 명의로 구매를 하신 다음에 가족끼리 번갈아 가면서 시간 보내시는 장소로 쓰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오늘의 집이나 이천 여주에 있는 전원주택 궁금하신 분들은요, 위쪽 연락처나 아래 댓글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이미 하셨겠죠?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조금 현기증이 나는 게 두 편을 연달아 찍었더니 마침 또 저를 위한 텐트가 여기 마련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어차피 일도 없고요. 이천 볕도 좋고요. 저는 여기서 좀 자다 가겠습니다. 혹시 다음 업로드가 늦어지면 제가 자다 못 깨서인지 아세요, 여러분? <laughs> 자, 그럼 저 여기서 쉴게요, 여러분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